자, 원급을 이용한 비교. 자, 먼저 원급이라는 게 뭔지 알기 전에 비교급과 최상급을 알아야 돼. 자, 비교급은 자, 이알이나 자, more를 이용해서 한국말로 더 라는 표현을 쓰기 위해서 more이나 이알을 형용사나 부사에 붙이게 돼. 다음 최상급은 자, most나 자, est 자, 이렇게 쓰면서 뭐를 만들어? 한국말로 가장이라는 뜻을 만들어. 형용사나 부사를 가장 뭐뭐한 이렇게 만들거든. 그걸 일단 기억하시고, 다음 그럼 원급은 뭐냐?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그냥 단어 형용사, 우리가 알고 있는 단어 형용사 또는 부사, 이 그냥 자체를 원급이라고 불러. 자, 그런 걸 이용해서 누구와 비교를 한번 해볼 거야. 그러기 위해서 지금 이걸 배우는 거거든. 자, 봅시다. 일 번. 일단 자, 요놈의 as as 사이는, 자, 여기 있는 as랑 여기 있는 as 사이에 있는 형용사나 부사가 들어갈 수 있다는 얘기야. 형용사는 한글로 뭐야? 받침 니은으로 끝나는 애들. 부사는 영어로 ly로 끝나는 애들. ly로 안 끝나는 것도 있긴 있어. 근데 대충 요런 쪽으로 이제 알아두시고. 그래서 자, 여기가 해석이 as 뒤에 부분이 뭐뭐만큼. 자, 여기가 뭐뭐만큼이야. 뭐뭐만큼. 앞에는 뭐뭐한. 자, 이런 식으로 되는데 밑에 예제를 볼게. 자, 자, 그녀는 자, 그녀는 자, beautiful 아름답대. 자, 누구만큼? 나의 엄마만큼 아름답다. 자, 이럴 때 밑에 보시면 밑에가 중요하지. 자, 요렇게 as as 사이에는 원급이 들어가야 돼. more이 들어가면 안 돼, 절대. 또는 most가 들어가면 절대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자, as as와의 사이에는 비교급 또는 최상급 형태가 들어가면 틀린 문법이다. 요걸 기억하시고 밑에도 마찬가지야. This book 자, is as heavy as the dog. 강아지만큼 무겁다. 그럼 반드시 heavier 이렇게 er 들어가면 돼, 안 돼? as as 사이에 as as 사이에는 er, est가 절대 들어가면 안 된다. as as 사이에는 절대 er, est, more, most가 절대 들어가면 안 된다. 너무 쉬워. 틀린 문법이다. 자, 여기서 나는 더 똑똑해지고 싶다. 자, 그러면 이걸 이해를 해야 돼. 자, 여기 있는 beautiful을 이해를 해야 되고 여기 있는 heavy를 이해를 해야 돼. 자, 둘 다 형용사지. 둘 다 형용사지. 그럼 여기 있는 놈들은 자, 누가 예쁘다는 거야? She, 그녀가 예쁘다는 거지. 따라서 beautiful은 보어입니다.
주격 보어지. 주어를 설명하는 보어야. 다음 밑에 this book, 이 책이 무겁다는 거니까 이 heavy도 보어지. 자, 보어는 들어갈 수 있는 게 형용사나 명사 맞습니까? 자, 보어는 형용사나 명사가 들어가는 거야. 보어는 형용사나 명사가 들어가는 거야. 부사가 들어가는 게 아니야. 보어 자리는. 요거까지 이해를 하면 이제 똑똑한 거고. 다음 또 볼게. 자, 예제를 보시면 다시. 자, 그녀는 주어. 자, 잘을 말을 지금 중국어를 지금 잘한대. 내가 하는 것만큼. 일단 여기서 do는, 자, 여기 do는 또 speak이라고 쓰기 싫은 거야. 여기 speak. 그래서 대신하는 동사, 대동사로 do를 쓴 거야. 만약에 speak이 아니라 spoken이었어. 과거였어. 그러면 여기도 did로 썼어야 된 거지. I did 이렇게 썼어야 되는 거야. 요런 짝꿍 잘 알아둬야 돼, 문법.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더 중요한 건 뭐냐? 바로 얘입니다. 자, as good as가 왜 안 되는지를 알아야 돼. 이걸 알면 이제 더 똑똑해지는 거고. 왜 good이 들어가면 안 되냐? 자, 친절하게 써놨어. 자, good은 형용사. Good은 형용사야. 그럼 형용사는 두 가지 역할을 해. 형용사는 명사를 꾸밀 수도 있고 보어로 쓰일 수도 있고. 맞지? 다음. 자, well은 부사야. 부사는 동사 수식 또는 문장 전체 수식을 해. 동사나 문장 전체 수식을 하는데 동사 수식한다고 알고 있으면 이제 될 것 같고. 자, 그럼 따라서 해석을 해보면, 자, she speaks Chinese. 그녀는 중국어를 말한다. 근데 어떻게? 내가 하는 것만큼 잘한다. 따라서 여기 잘이라는 뜻이지. 근데 잘이라는 뜻이 말고 well은 부사니까, 그지? 부사니까 누구 수식해 지금 well이? 대부분 well이 잘이 누가 수식해 이러면은 중국어예요. 또는 그녀예요. 잘 생각해보면 well은 나만큼 중국어를 잘 말한다야. 저기 빨간색 여기를 보시면 잘 말한다야. 잘 말한다니까 동사를 수식하는 겁니다. Well이 이렇게 동사 수식. 아이고 씨. 이 do는 이렇게 연결된 거고, 자, 동사를 수식하니까 이 빨간색은 동사 수식. Well이 동사를 수식하는 겁니다. 그래서 부사인 잘을 쓰는 거야. 다음 두 번째 봅시다. 부정문의 경우, 요거는 쉬워. 부정문의 경우는 무슨 말이냐? 이렇게 not이라는 부정문이 붙잖아? 그럼 as 대신에 so를 써도 된다는 얘기야. 똑같고 위에 거랑 똑같아. not 대신에 so를 써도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밑에 보시면, 자, she is not as strong as I am. 나만큼 강하지 않다. 그래서 여기도 일단 이 am을 여기 있는 is랑 이렇게 짝꿍인 거고, 자, 여기서 strong이라는 강한이라는 형용사가 왔고, 근데 여기 not이 있잖아. 그지? not. not이 있을 때는 이 as 대신에 뭐 쓴다고? so 써도 된다고. 무조건이 아니라 as 대신에 so를 넣어도 맞는 문법이다. 부정문의 경우입니다. 부정문의 경우, 부정문의 경우. 자, 기억하세요. 다음 이제 세 번째는 많이 안 넣으려고 했는데 이제 맨날 이걸 헷갈려해. 자, 뭘 헷갈려하냐면 하도 선생님들이 자, as, as 사이에는 뭐가 들어갑니까? 형용사나 부사가 들어간다고 말을 하죠. 그래서 형용사 플러스 명사를 놓치기가 쉬워. 자, 명사 as, as 사이에 명사 들어갈 수 있습니다. 형용사 뒤에 들어갈 수 있어. 특히 대부분 수량 형용사에 많이 들어가. 수량. 양이나 이거 many나 much 막 이런 거 특히 수량이 많이 들어가는데, 자, 봅시다. 그는 가지고 있다. 뭐를? 많은 책을 가지고 있는 거야. 내가 가지고 있는 것만큼. 똑같이 짝꿍이 여기 있는 do는 여기 있는 has랑 자, 대동사로 do가 쓰인 거야. have 대신 have 쓰기 싫어서 do 쓴 거야. 그래서 그는 많은 책을 가지고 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만큼. 그래서 many books 이렇게 명사가 지금 이렇게 명사가 들어갈 수 있어. 형용사가 명사 꾸미니까. 형용사가 명사 꾸미니까. 다음 마지막. 자, 배수 표현. 자, 배수 표현 일단 간단하게 얘기해서 배수 표현이 뭐냐? 자, 여기 있는 배수 표현은 자, 두 배. 두 배는 twice지. 근데 뭐 two times도 써도 돼. two times. 다음에 여기서 또 뭐야? three times. three times. 자, three times, four times. 배수사라는 거는 몇 배, 몇 배 그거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얘는 지금 두 배, 얘는 세 배. 따라서 얘는 네 배. 자, 그걸 말합니다. 결론적으로 배수, 배수 표현은 자, 어디 어디 사이에 쓰느냐. 자, as 있지. 첫 번째 as 사이에, 첫 번째 as 앞에 쓰는 거야. 첫 번째 as 앞에야. 여기는 두 번째 아니야. 첫 번째 as 앞에 배수 표현 씁니다. 그리고 형용사 부사는 똑같이 쓰는 거고 앞에만 여기만. 그래서 몇 배라는 뜻. 그래서 해석해보면 I have 나는 가지고 있어. 자, 오직 자 half half as 여기를 기억하라고. 절반을. 자, 그가 가지고 있는 것의 절반의 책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되는 거야. 따라서 half를 as 앞에 써야 된다는 거. 이게 half가 절반이라는 배수 표현이란 말이야. 다음 그녀는 자 earn. earn은 벌다야, 벌다. 돈을 벌다 할 때 벌다야. 똑같이 첫 번째 as 앞에 three times 세 배를 깔아야 돼. 그 세 배만큼 번데 그가 번 만큼. 삼 인칭 단수니까 does 쓴 거는 당연히 알아야 됩니다. 자, 여기까지고. 그래서 문장에서 이거 틀린 것을 한번 다 틀렸어. 다 틀렸어. 맞는 거 없어. 고쳐보세요.
자, 간단하게 몇 개 풀어주면은 음, 자, 삼 번 같은 경우 풀어줄게. 자, many. 자, many는 셀 수 있는 명사입니다. many는 셀 수 있는 명사야. 따라서 그는 좋아한다. 자전거를. 내가 좋아하는 것만큼. 자전거를 좋아한다는 건 셀 수 없습니다. 자, much. 자, 이런 식으로 풀어야 돼. 다음에 자, 오 번. 자, 그들은 자, 느리대. 자, 누가 느려? 이게 중요한 거야. 누가 느려? Slowly. 누가 느려? They. 얘네들이 느리잖아. 그럼 주어를 설명하지. 그럼 이 slowly 자리는 무슨 자리야? 보어 자리야. 주어를 설명하니까. 보어는 형용사나 뭐가 된다고? 명사. 그럼 slowly가 아니라 slow. 이렇게 부사가 아니라 형용사로 써야 되는 거야. 자, 육 번 풀어줄게. 자, 스티브는 먹는다. 그녀가 먹는 것만큼 먹는데. 그럼 어떻게 먹을까? 자, quick은 뜻이 빠른이야. 저 빠르게 먹겠지? 그럼 quick은 누굴 꾸밉니까? 여기 있는 eat이라는 동사를 수식하는 거야. 동사 수식은 뭘로 바꿔야 돼? 동사 수식은 부사, quickly. 자, 이런 식으로 바꿔줘야 돼. 나머지 다 쉬울 것 같고. 네, 여기까지. 아, 그리고, 음, 아, 아닙니다.